쌤 이거 알아? 미키마우스?
응.
어떻게 알아? 본 적 있어?
응.
언제?
어디?
노래?
응.
לשיר עם 미키마우스. 노래를 부르는 거야, 미키마우스하고.
응.
무슨 노래가 있어? 근데 이거는 미키마우스 노래를 아빠가 할까? שיר לבלון הפורח. 이거는 풍선에 관련된 노래야.
아빠, 아빠 이거 왜 부대 타고 가날라가?
애들이 풍선이 타고 있는데 한번 볼까?
응.
הבה נשיר בבלון הפורח. 큰 풍선을 타고 우리 노래 부르자. נטוס מהר, נטוס לאט. 빨리 나르고 천천히 나르고. כאן בשמים יש שמש ירח. 하늘에 뭐가 있어?
몰라.
שמש.
스매시.
שמש가 뭐야?
몰라.
태양.
태양.
ירח.
달리야.
뭐야?
아빠 선물로.
ירח은 안 보이지?
응.
근데 달이 하늘에 있는 거야. ונוף נפלא במרחק, מרחק. 엄청 멋진 풍경이 보인대, 멀리서. כמה טוב וכמה נעים. 얼마나 좋고 얼마나 기쁜지. לטוס מעלה מעלה מעלה. לטוס מעלה מעלה는 למעלה는 뭐, 풍선은 בלון.
아빠 부대는 뭐야?
למעלה 그러면은 위로 위로잖아.
응.
עם חברים, חברים 친구들하고 같이 하늘로 날아가는 게 얼마나 좋은지.
응.
친구들 몇 명 있어?
하나, 둘, 셋.
몇 명이야? 천천히 세봐.
하나, 둘, 셋, 다섯, 넷, 다섯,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명.
여섯,
נשיר לנו שיר בבלון הפורח. 풍선 노래하자. נשמח 기쁘게 우리 함께. הידד, הידד, הידד. 친구들아 노래하자 이런 노래야. 이거는 기린 תהלוכת החיות.
기린.
이게 이제
아빠, 원숭이.
동물들이 걸어가는 노래인데, 응?
응.
ויעכו ירוק ומטופח. ירוק 뭐야? 녹색이지. 어? 녹색. חיות צעדו בסך. 이 동물들이 함께 걸어간대. גדולים וקטנים. 큰 동물들도 있고 작은 동물들도 있고. שחקו והם נעימים.
응.
즐겁게 게임을 하면서 걸어간대. וצחקו כל כך. 웃으면서 걸어간대.
לפתע הקוף. קוף는 뭐야? 원숭이.
웃음이.
קוף השובבב.
고기.
장난꾸러기, 장난꾸러기 원숭이. קפץ על גבו של הפיל פיל. 코끼리의 등에 탄대 원숭이가. 코끼리 어딨어? פיל.
피.
פיל. הפיל התעטש.
아빠 코.
어이, 코끼리가 지쳐가지고 힘들어가지고 ונפל על ברכיו. 넘어진 거야. 무릎으로. ואת קוף הוא הפיל פיל. 원숭이가 코끼리를 넘어뜨렸다는 노래네. 와, 어디야 여기는?
바다.
חוף הים, ברוכים הבאים, 어서 오세요. חוף הים, 바닷가로 해변으로 오세요. 이런 노래. 친구들이 차를 타고 간다, 그지? בחוף הים, ניסע לחוף הים, 우리는 바닷가로 갑니다. נרחץ בין הגלים. גלים은 뭐야? 파도. 파도로 우리는 타고 놉니다.
아빠 이거 뭐야?
씻습니다. 돌고래.
초콜릿. 아빠는
שכפים יעופו שם.
아빠 누구?
파도를 타니까 이 갈매기들도 날아다니고. מה טוב ומה נעים.
아빠 갈매기.
얼마나 좋고 아름다운지.
아빠 갈매기를 뭐 먹어?
갈매기 안 먹어. 부리가 그렇게 생긴 거야. 이건 뭐야? 별처럼 생긴 거.
몰라.
כוכב ים. 불가사리. 불가사리. 별처럼 생겼지. 바다에 사는 별이야. 그래서 כוכב ים이라고 부르는 거야. כוכב ים. 이건 뭘까? חיוך למצלמה. 사진을 찍네, 미키마우스가. 다들 웃고 있지. חיוך 그러면은 웃다 이거야. היי היי. קדימה 미키. קדימה 미키. יאללה יאללה קדימה. 미키야 빨리빨리 찍어. לחץ על כפתור. 버튼을 누르라고. 하하하 웃고 있는 거야. נחייך כולנו 미키. 우리 모두 웃고 있잖아 미키야. בשבילך 너를 위해서 웃고 있는 거야. 사진을 찍으니까. 사진 찍을 때는 어떻게 웃으면서 찍잖아. בוא תמהר אלינו. 어서 어서 우리를 빨리 찍어줘. לחץ והצטרף. 그리고 어서 누르고 빨리 와서 같이 찍자. יש פה מקום בינינו. 우리들 사이에 자리가 있잖아.
איזה כיף 해봐.
이렇게.
איזה כיף, 이거는 얼마나 좋니? איזה כיף 이렇게 하는 거야. 마지막 노래는 כולנו כאן ביחד, 우리 모두 여기 있습니다. כיף כיף כל כך נעים, 얼마나 이렇게 멋있니? כיף כיף כל כך נעים 해봐.
어,
כל כך נעים.
코코나인.
כולנו כאן ביחד, 우리 모두 여기 함께 있네. מבלים בנחת, 우리 함께 쉬러 왔잖아. כיף כיף כל כך נעים.
아빠 사진 찍어.
사진 찍는 게 아니고 여기 ירוק דשא 잔디밭에서 노는 거야.
응. 응.
כמה טוב שבאתם גם, 얼마나 좋니 너네가 와서 라는 노래입니다. 미키마우스.
아빠, 아빠, 아빠 사진 보여줘.
이제 큐티 할까?
아니야.